우리는 매일 원합니다. 더 좋은 것, 더 많은 것, 더 빠른 결과. 하지만 왜일까요? 갖고 나면 다시 부족해지고 채웠다고 생각한 순간 또 다른 결핍이 밀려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를 두고 탐욕은 마르지 않는 바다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아무리 원하는 것을 얻어도 만족하지 못합니다. 처음엔 기뻤지만 곧 더 큰 것을 원하게 됩니다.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바닷물을 마시며 갈증을 해소하려는 사람과 같구나. 그 물은 짜고 마시면 마실수록 갈증은 더 심해질 뿐이다. 탐욕은 그렇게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작은 소망이었지만 그것이 이루어질수록 우리는 더 큰 것을 원하게 됩니다. 좋은 집을 가지면 더 큰 집을, 높은 자리에 오르면 더 강한 권력을, 사랑을 받으면 더 많은 사랑을. 이 마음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끊임없이 더를 원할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 행복을 외부에서 찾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만족은 비움에서 온다. 그 말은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채워야 행복한 게 아니라 이미 있는 것을 바라보며 감사할 수 있을 때 비로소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라는 것이 적을수록 마음은 평화롭다. 우리 삶에는 언제나 결핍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핍을 채우기 위해 더 많은 것을 갖는다고 해서 우리가 진짜 충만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결핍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 그것이 우리를 자유롭게 만듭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원하고 있나요? 그것이 꼭 필요한 것인가요? 혹시 마음 한 구석의 두려움이 만들어낸 환상은 아닌가요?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이미 당신은 충분할지도 모릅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진짜 만족은 갖는 것이 아니라 비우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마음을 한 줌 비워보세요. 그 빈 곳에 고요한 평화가 들어설 수 있도록. 탐욕은 단순한 욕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피어나는 불안의 다른 얼굴입니다. 갖지 못하면 불행하고, 갖고 나서도 불안하며, 더 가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초조함. 바로 이것이 탐욕의 본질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갖고자 하는 욕망이 클수록 고통도 커진다. 탐욕은 얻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얻은 만큼 더 커지는 것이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늘 부족함을 느낍니다. 먹을 것도 있고 잘 곳도 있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빙그레 웃으시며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너는 항아리에 구멍이 뚫린 줄도 모르고 물을 붓고 있구나. 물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구멍을 막는 것이 먼저다. 우리는 외적인 것을 채우려 합니다. 더 많은 돈, 더 좋은 집, 더 높은 지위. 하지만 마음의 허전함은 결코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탐욕은 채우는 대상이 아니라 멈춰야 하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탐욕은 비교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가진 것보다 남이 더 많을 때, 내 성과보다 남이 더 인정받을 때, 그 순간 우리는 두려움을 느낍니다. 나는 뒤처지고 있는 건 아닐까? 저 사람보다 못하면 나는 무가치한 걸까? 이 마음이 탐욕을 낳습니다. 한 마을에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지만 늘 웃고 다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무엇이 그렇게 기쁘십니까? 가진 것도 없으신데. 노인은 대답했습니다. 나는 매일 비어 있는 것을 보고 감사하지. 비어 있으니 또 채울 수 있고 또 나눌 수 있으니까. 탐욕은 가득함에 집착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비움의 가치를 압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비움이 곧 충만함이다. 당신이 지금 채우려는 그 마음, 혹시 버리지 못한 두려움 때문은 아닌가요? 탐욕을 내려놓는 첫걸음은 마음 바라보기입니다. 지금 내가 원하고 있는 것은 정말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인정받고 싶은 마음, 불안을 덮기 위한 위장된 욕망은 아닌지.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기다림을 배우는 것입니다. 탐욕은 조급합니다. 지금 당장 가져야 하고 지금 바로 만족해야 합니다. 하지만 수행은 기다림에서 시작됩니다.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명상을 시작한 지 일 년이 되었지만 아무런 깨달음도 얻지 못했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와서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노력하고 있지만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잔잔한 연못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연못에 돌을 던져보아라. 수행자가 돌을 던지자 물결이 일었다가 이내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내 마음도 그렇다. 흔들려도 괜찮다. 다만 다시 고요해질 줄 알면 된다. 탐욕은 마음을 계속 흔들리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흔들림을 알아차리고 다시 고요로 돌아오는 법을 배운다면 그 순간부터 탐욕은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탐욕을 내려놓기 위한 세 가지 실천. 멈춤의 습관. 무언가를 원할 때 그 자리에 멈춰서 왜라는 질문을 던지기. 하루 한 가지 내려놓기. 작은 것 하나라도 오늘 내려놓는 연습을 하기. 감정, 물건, 기대 등 기쁨을 나누기. 내가 가진 것을 누군가와 나누는 것. 그것이 가장 빠른 해독제. 당신은 오늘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그 욕망은 정말 당신을 위한 것인가요? 아니면 당신을 소모시키는 불꽃일 뿐인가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은 불과 같아서 작을 땐 따뜻하지만 크면 스스로를 태운다. 이제는 그 불을 잠시 식힐 시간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비워야만 다시 채울 수 있고 내려놔야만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고요한 바람이 머물기를 바랍니다.